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덕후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귀멸의 칼날 제일복권 신상을 털고 왔어요. 진짜 완전히 털었죠. <laughs> 저 피규어들 뽑는다고 조금 무리를 했습니다. 요번에 피규어들이 너무 잘 나와서, 근데 이거는 진짜 노려볼만 했어요. 이게 레이어스케이프 시리즈로 나온 애들이거든요. 이렇게 배경 뒤에 이렇게 병풍 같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비치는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건데, 네즈코도 그렇고 너무 정말 이쁘게 나와가지고 제가 라스트 원상은 가지고 오진 못했어요. 워낙 조금 값이 나가다 보니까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이게 A상, 이게 탄지로가 A상이고요. 네즈코가 B상, 그 다음에 C상이 기유예요. 제가 네즈코를 두 개를 뽑아가지고 C상은 제가 이렇게 교환을 했어요. 제가 온라인에서 뽑다 보니까 온라인 회원분들이 있어서 제가 거기서 교환을 했습니다. 네즈코랑. 그리고 요거 이게 판자 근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죠? 이것도 이게 10가지예요. 제가 9가지는 갖고 왔는데 기유 이게 <laughs> 중복으로 2개 있고 마지막 엠무를 안 갖고 왔더라고요. 네, 엠무가 없네요. 이렇게 나무 판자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것도 너무 잘 나와서. 그리고 이게 D상이고요. 이게 수건인데 이게 손수건 그런 느낌이고, 이게 E상이에요. 이게 꽤 커요. 이렇게 종류가 이렇게 이것도 10가지 있고요. 저는 5가지를 가지고 온 것 같아요. 5가지. 5가지를 가지고 왔고, 그리고 저쪽에 제일 하위상이에요. 저 초코노코 애들이. 이게 G상. 이게 몇 종류였지? 13종류였나? G상 초코노코랑 밑에 스트랩 애들은 따로 언박싱 영상이 따로 있어요. 자, 이제 피규어를 언박싱 해볼게요. 일단 A상 탄지로부터 해볼게요.
탄지로도 너무 잘 나왔어요. 탄지로 되게 귀엽게 잘 나왔죠? 너무 귀엽고 <laughs> 살짝 탄지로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이거를 여기에다 이렇게 끼면 되는 것 같아요. 혹시 모르니까 일단 빼놓고 이게 진짜 너무 이뻐서 이렇게 비치거든요. 이렇게 여기에 이거를 여기에다가 끼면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칼을 먼저 낄게요. 칼이 이렇게. 칼이 너무 부러질 것 같다. 너무 불안한데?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. <laughs> 안 되겠어, 무서워. 뭔가 뽀각 소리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이렇게 껴주고 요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뒤에서 하면 이렇게 비치는, 이렇게 어두운 데에다가 LED 조명 그런 거 조금 해놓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. 이 탄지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비상 네즈코를 할게요. 네즈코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.
일단 네즈코 너무 이쁘죠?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너무 너무 귀여워. 아, 요거는 여기 밑에 딱 끼는 건가 봐요. 손에 조금 뭐가 많이 묻긴 했네. <laughs> 손에. 네즈코 배경도 너무 이뻐서 분홍색이에요. 네즈코에서. 역시 네즈코는 분홍색. 모양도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네즈코. 네즈코는 여기에 뭐가 너무 많이 묻었다. 이것저것 너무 묻었는데? 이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죠. 무서워. 이렇게 네즈코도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이제 마지막 C상 기유를 할게요. 딱 칼 빼고 있는 기유. 되게 뚱한 표정. <laughs> 기유도 이쪽에 이렇게 하고, 이거는 뭐지? 밑에 따 하는 건가? 와, 너무 이쁘다. 기유 배경이 파란색으로 너무 잘 돼 있어요. 라스트원도 기유인데 배경이 색깔이 들어가 있어서 그것도 진짜 이뻐요. 네, 제가 라스트원을 구하지를 못해서 <laughs> 아쉽게 됐지만 기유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앉아있는 거거든요. 한번 껴볼게요.
귀는 바로 이렇게. 너무 예쁘죠? 뒤에서 진짜 조명 쏴주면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아요. 너무 멋있어. 이렇게. 너무 예쁘죠? 저 초코노코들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제가 중복이 나왔는데 바꿔주신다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사네미랑 탄지로랑 교메이가 올 거거든요. 스트랩은 중복도 하나도 없었고 너무 예뻐요. 스트랩도 너무 귀엽고 요즘에 한창 하고 있거든요. 한번 노려보세요, 여러분. 화이팅! 다음 언박싱에서 뵐게요. 안녕!